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지금 차고 있는 용화대리 시계가 제가 찾던 시계예요. 이런 거를 직원들한테 해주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만한 능력이 됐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시겠죠? 예! 몇 시까지 업무 준비하세요. 선택한 이유? 그냥 계획이 없었어. 계획이 없었는데 본부장님하고 얘기하다가 그냥 그럴까 하고 그냥 집에서 밖으로 가는 거야. 지바겐 이억 오천. 분양하기 전에 탔던 차량이 케이 파이브 장기 렌트. 이 차는 이제 엑스 식스 엠. 이게 지금 여섯 번째. 생각 좀 해볼게.
A few moments later.
다시 질문해봐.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그냥 지바겐 얘기했는데 지금 지바겐 출고를 하러 가고 있어. 지바겐 얘기한 지 일주일 됐나? 근데 이거를 내가 진짜 얼마 안 탔어. 칠 개월? 팔 개월? 일 년도 안 탔어. 강남. 강남 재래시장. 너 강남 가봤어?
당연히 가봤죠. 제가 그래도 이십 대 때 강남에서 많이 놀았죠.
와, 너 삼십 대야?
네. 마음은 이십 대.
나도 마음은 스무 살이야.
스무 살인 좀 그렇다.
진짜 웃긴 게, 그 우리 용인에 있을 때 있잖아. 거기서 내가 본부장님이랑 지바겐 한번 보러 갔었거든. 이거 할까 말까 하다가 이제 우리가 이거는 그럼 차가 시속이 뭐 얼마큼 나가요? 막 이렇게 물어봤어. 근데 지바겐은 이백십인가 이백이십인가?
응.
그래서 우리가 그거 듣고 아, 아니다 이거는 <laughs> 하고 나왔단 말이야 진짜로.
김 부장님 갑자기 지바겐에 꽂히신 거지?
아, 나한테 갑자기 카톡이 왔다니까. 야, 지바겐 살래? 이래가지고 나도 웃겼어 그때. 그냥 보고 고고 이렇게 보냈단 말이야. 이게 진짜 말하는 대로 된다니까. 말을 아껴야 돼. 이게 사람이 진짜 간사하다니까. 막상 뭐 이루잖아? 그러면은 그 이상 그게 이제 목표가 생겨.
음, 아쉽진 않으세요? 이거?
어, 전혀 안 아쉬워.
전혀?
어, 빨리 바꾸고 싶어. 사실 어제부터 정 떨어졌어. 그래서 어제 밥 먹으러 갈 때도 너무 타기 싫은 거야. 그래가지고 신입차 얻어 타고 갔어.
이거 나 숙소 주차장 되려나? 그 주차 자리가 너무 큰데?
지바겐 뒤에 타니까 뭔가 대우받으면서 가는 것 같아.
사 년 뒤에만 바꾸면 된다 이러는데.
일단 올게 빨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시간이 또 금인 남자.
저도 똑같은 거.
카드를 삽입한 다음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
A few moments later.
와. 가자 이제. 미쳤어. 이거는 사실 <laughs> 승차감도 승차감인데 하차감. 갖고 연말에 이제 람보르기니 이제 우루스 출고하는 건데 그 전에 지금 계획이 없던 이 지바겐 이걸 타고 차를 이제 바꿀 예정입니다. 근데 사실 아무렇지도 않은데 남들이 이제 봤을 때는 당연히 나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이해는 해. 근데 안 해봤으니까. 사실 그 본 사람들은 내 지금 그냥 그 모습 한 장면만 보는 거잖아. 근데 내 과정을 보면 아마 다 인정은 할 거야. 그래서 사실 내가 아니면 아닌 거니까 아무렇지도 않다.
구매를 하셨잖아요. 그 이유가 뭐라고?
내 노력. <laughs> 하루도 안 쉬고 일한 노력. 절대 이거를 쉽게 샀다고 생각하진 않고, 나도 이제 그동안에 이제 해왔던 게 있으니까 쉬지 않고 남들이 하지 않는 거, 하기 싫은 거, 어, 그런 거를 이제 했기 때문에 나한테 기회가 온 것 같아요. 사실 그게 올 연말에 나오는 람보르기니 우루스. 내가 그 차는 꼭 출고하고 말 거야. 그러기 위해서 지금 더 열심히 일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아, 뭔가 안심이 된다. 씨, 들어가니까. 십오만 원? 십오만 원에 오백 킬로미터. 차 너무 좋다, 진짜. 야.
들어갈게요. 어떻게 일을 하냐? 저도 피곤하고 저도 힘들잖아요. 다 사람이라는 게 다 똑같잖아. 근데 그냥 와가지고 어차피 하는 거 좀 즐겁게 하고 싶고 웃으면서 하고 싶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이, 이 안에서 부당한 일 안 겪게 해주고 싶고 돈 많이 벌게 해주고 싶고, 응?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제자리 걸음이 아니고 계속 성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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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 계속 펼치라고. 지금 소아과장도 되게 잘하고 있지만 소과장 대리 때랑 과장 대리가 어떤 게 좀 달라요? 통장에 들어오는 돈. 진짜 대리 때도 돈을 못 버는 친구는 아니었지만 금액 차이가 다르죠. 아예 정말 다른 세상이에요. 또 팀장이 가면 어때요? 팀, 팀장이 가면 지바겐. <laughs> 어, 그죠? 달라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 맛을 여러분들이 보면서 왔으면 좋겠어. 다, 다 알려주겠다고. 그럼 그거 그대로 배워가지고 와, 지바겐 타야지. 열심히 해서 정말 진심을 담아가지고 일을 하세요. 작은 걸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가지고 큰 걸 이뤘으면 좋겠어요. 작은 것 소중하게. 아시겠죠? 네.